안녕하세요. 가투로 캠퍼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활을 꿈꾸는 기업 두산입니다. 2021년 7월 8일 기준으로 52주 최고가는 11만 4,500원, 최저가는 36,150원이며 시가총액은 1조 6,441억 원입니다. 2021년 이 예상 매출액은 17조 6,439억 원으로 2019년 수준에는 살짝 미치지 못하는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연속으로 52주 신고가를 기록하였다가 잠시 주춤한 모양새입니다. 두산그룹은 총수를 바꾸고 지배구조를 개선하려 노력하여 명가 재건을 노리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궁금하다면 가투로 텔레그램에서 확인하세요.